신화 속에서 태양을 쏘아 죽였던 신, 헤어는 킹게이너. 보시면 어깨 관절이 무려, 네, 팔은 거의 뭐 180도 가깝게, 뒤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 종아리에서 먼저 움직이면서 무릎 장식이 연동, 허벅지가 앞으로 슬라이드, 활에 끼워주는 이펙트 파츠. 제 최종 점수는 10점 만점에 위키 위키.
어이, 뭐야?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입니다. 자, 영화도 그렇고요. 액션을 주제로 한 대부분의 만화, 애니메이션 등등을 보면요, 꼭 등장하는 클리셰 같은 캐릭터가 있습니다. 때로는 주인공급일 때도 있고, 적어도 주인공 옆에서 꽤 인상적인 비중을 가져가는 캐릭터죠. 바로 활쟁이들입니다. 상대가 뭔가 준비를 하기도 전에 원거리에서 숫자를 줄여나가는 쾌감, 당하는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팍팍 공격이 들어오는 공포도 있죠. 또 게다가 총과는 또 다른 낭만이 있는 무기가 바로 활인데요. 그럼 활쟁이 로봇 캐릭터, 모쇼 대륙의 신작 타걸 클래스 후예입니다. 이 캐릭터, 리그 오브 레전드 스타일의 모바일 게임인 어너 오브 킹즈에 등장하는 캐릭터이기도 한데요. 유비, 관우, 장비, 항우 등등 다양한 중국 문화권 캐릭터들을 포함하는 게임인 만큼 후예 역시 지난번 손오공에 이어서 이번에는 중국 신화 속에서 태양을 쏘아 죽였던 신, 예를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한때 재밌게 보던 카카오 페이지 무협지에 등장했던 캐릭터이기도 하고요. 또 제가 실제 이 게임 속에서 자주 활용하는 캐릭터이기도 해서 반가웠는데요. 뭐 대부분의 컬렉터 분들께는 그래도 생소한 캐릭터일 것이기 때문에 오늘 위키 리뷰를 통해서 그 매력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위키 위키. 허허허. 모쇼 샘플 리뷰를 종종 했는데요. 보통 패키지까지 준비해서 샘플이 나오는데 이렇게 그냥 민자 패키지 샘플은 처음 봅니다. 바쁘신가 보네. 바로 열어보면요, 안쪽으로 제품 매뉴얼, 구성부터 가동 등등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blister 안쪽에 후예 본체, 뒤쪽에 헤어 장식까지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원거리 무장, 명패, 그리고 노란 이펙트 파츠가 다양하게 5개 들어있고요. 아래쪽으로 사이드 스커트 파츠와 최종병기 활 등 거치용 파츠와 조인트, 추가 손 파츠가 10개, 그리고 베이스와 기둥까지의 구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품의 세팅은요, 일단 이 사이드 스커트를 끼워준다. 그리고 이건 선택일 수도 있지만 이 백팩 파츠에 메탈 조인트를 끼워서 이 원거리 무장에서 이 부분을 떼줄 수 있거든요. 떼서 조인트에 연결해준 다음에 등에 커버를 벗겨내고 이쪽으로 백팩을 연결까지 해서 기본 세팅을 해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품의 사이즈는요, 350mm 캔과 비교하면 이렇게, 건프라 HG 비교, MG와 비교하면 이 정도이고요. 그래서 이 제품 역시도 그 초기 버전 타걸급에 비하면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MG급으로 시작했는데 타걸급이 살짝 그보다 윗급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도 있어요. 물론 가격도 좀 올랐지만. 네, 그래서 이 후예 그 게임 속의 모습 중에서요, 이 스타슈터 스킨 버전을 테마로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스킨과 제품이 그 차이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뭐 고관절의 노출, 어깨 아머처에서 팔 부분의 디테일 변화, 원거리 무장 하단의 배색 차이 등등이 일단 눈에 띕니다.
하지만은 손오공에 비하면은 거의 그대로 재현했다. 뭐 건담, 버카 재해석 같은 케이스다 보아도 좋을 정도고요. 중국 현지면 몰라도 국내에서는 이 왕자 영요 스킨과 이렇게 다르다 하나하나 따지고 차이를 얘기할 분은 뭐 저 말고는 없겠죠? 다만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이 등 뒤에 원거리 무장이 백팩의 메탈 조인트로 마치 누가 보면 본래부터 달려나오는 캐논 같은 느낌으로 구성을 했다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투명 파츠로 재현을 했었으면 원작에도 좀 더 가깝고 캐릭터 표현적인 측면에서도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원작 게임과 스킨이 있긴 하지만요, 참 다양한 것들이 연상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메탈기어의 라이덴, 헤어는 킹게이너, 스커트는 드라체, 그리고 이쪽에 색 배합에서 크로스본 건담 엑스온 풀클로스가 생각나기도 하고요. 묘하게 팔꿈치나 무릎 등등에서는 에반게리온 느낌이 뭐 연상 정도긴 하지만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뭐 어쨌든 이들을 전체적으로 슬림한 체형 플러스 원거리 무장과 스커트 배치 등등해서 날렵하면서도 어디가 비어 보이지 않는 실루엣, 그리고 표정을 알 수 없는 이 헤드와 여기에 살짝 킥을 더해주는 헤어스타일 표현이 더해지면서요, 이 조합들이 이 제품만의 유니크한 분위기를 자아내게 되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볼게요. 제품을 가까이에서 보면은 일단 오묘한 뭔가 동남아 풍뎅이 같은 컬러의 이 헤드가 먼저 눈에 띕니다. 커다란 고글을 뒤집어 쓰고 있는 듯한 이 디자인은요, 보라와 블루가 메탈릭으로 섞인 그라데이션 컬러가 인상적이고, 그리고 앞쪽을 보시면 각이 딱 꺾이면서 평평하게 아마도 눈 부분 처리를 하고 있는 거죠. 뾰족한 턱의 디자인과 약간의 고양이 수염, 머리 위로는 육각형의 음각 표현, 헤드 측면으로는 이런 파츠들 조합에다가요, 목의 디테일, 이건 나뭇잎 마을? 특징적인 dread hair 느낌의 이 촉수들을 뒤에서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샛노란색이라 더 눈에 띄는 부분도 있고요. 내부에 철사가 들어있어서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죠. 은근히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 위에서 본 어깨, 살짝 내부 메카닉 디테일이에요. 바깥쪽으로 그레이 아머. 흉부는 이게 기본적으로 수트고 가운데 이런 디자인이 또 있다 보니까 아이언맨 생각이 좀 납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벗겨보면은 안쪽에 모쇼 언제나에, 아니 뭐 아주 회사들이 다 돌아가면서 똑같은 탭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LED 유닛이 보이고, 여기 배터리를 넣어서 명패를 가까이 하면은 LED를 on 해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가까이 하면은 아시죠? 깜빡임 모드. 다시 한 번 하면 꺼진다. 네, 이런 기믹에다가 흉부 양옆으로 살짝 푸르고 붉은 패턴, 아래 감싸고 있는 실버 파츠는 복부에서 더 진한 gunmetal parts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각진 코어 표현에 골반으로 와서 양쪽의 사이드 스커트와 중앙 부분까지 노란 컬러 포인트들이 보이고요. 다시 어깨로 와서 네, 이렇게 크게 4개 파츠 조합으로 보이는 어깨는 뭔가 살짝 란슬로 느낌도 있어요. 벌어지거나 하진 않는다. 둥근 상박과 데칼의 패턴, 메탈 관절에 팔 하복에 하면은 뭔가 여기는 약간 건담류 종아리 뒷모습 인상이 또 살짝 있고요. 측면으로 노란 원색 포인트가 더해진 장식. 그러니까 여기랑 무릎이 좀 에바 느낌이 드는 거죠. 화이트 손목, 손등의 아머는 마치 약간 전자 회로 패턴 느낌이 담겨 있습니다. 손가락의 조형은 무난하고, 네, 그리고 이 긴 이 스커트는요, 역시 full cloth 느낌이 서로 다른 컬러와 패턴 파츠 조합에다가 아래로도 육각형 패턴이 데칼로 들어있습니다.
허벅지 쪽은요, 튼튼한 메탈 관절 노출에 실버와 진한 블루 파츠의 조합, 빼다가 마킹, 무릎으로 팔꿈치처럼 돌출된 이 장식이 보이고요. 쭉 진한 블루 종아리로 이어지면서 또 약간의 노란 덕트들이 보입니다. 이건 활인가? 약간 호주 부메랑 같기도 하고. 데칼들 쭉 보실 수 있고, 발목의 아머, 발은 뭔가 약간 신발 느낌이 있어요. 아래로 디테일과 자석, 종아리 뒤의 모습에 메탈 무릎 관절 보실 수 있고요. 리어 스커트, 뭔가 랍스타 생각도 살짝 나네. 여기도 육각형 헤드가 메탈릭 허리의 디테일, 노란 포인트가 쭉 위로 올라오면서 작은 백팩의 디테일, caution 마크, 양쪽 메탈 조인트에 연결된 이 건포드 스타일의 무장, 본체와 컬러 패턴이 비슷한데 여기는 옐로우가 없습니다. 안쪽으로 캐논의 디테일까지 확인하실 수 있죠. 제품의 가동은요, 먼저 헤드만 아래 위 가동 가능하고 목과 함께 또 움직일 수 있습니다. 헤드와 목에서 더블로 스윙 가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전은 이게 헤드만 움직이고 싶은데 그게 쉽진 않아요. 둘 다 가동이 되는데 콕 집어서 pinpoint 움직이면 살짝 어렵다. 헤어 쪽은 내부의 철사로 각각 모두 자유롭게 움직여주는 것이 가능하고요. 추가로 고글 쪽에서 살짝 움직임, 들어주기, 그리고 헤어 전체 움직임 부분이 추가로 가능합니다. 다음 어깨에서 이 팔이 확장폭이 꽤 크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앞으로 굉장히 크게 당겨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깨 관절이 무려 이렇게까지 나오게 되죠. 세부 구조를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어깨 뿌리에서 한번 접어준 다음에 위 조인트에서 추가로 움직여줄 수 있게 되는 구조입니다. 어깨 아머는 안쪽에 축이 접혀져 있어서 이걸 활용해서 좌우로 swift 가능, 위로 들어줄 수 있고요. 이쪽에 관절, 여기서 팔 옆으로 가동이 네, 일단 어깨 안쪽 관절에서 먼저 이렇게 스윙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번 더 움직여서 네, 팔은 거의 뭐 180도 가깝게 옆으로 위로 들어줄 수 있죠. 팔 앞으로 돌려주기, 그리고 상박에서 회전이 가능하고 팔꿈치 가동은요, 한 번 하면은 아래에서 먼저 움직이고 이중관절로 한 번 더 끝까지 접어줄 수 있습니다. 가동률이 꽤 좋아요. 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손파츠가 위아래로 까딱까딱, 손파츠 회전도 가능하고요. 손목 부분에서 좌우로 스윙 움직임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body로 와서 여기를 움직여 보면은 네, 이렇게 코어에서 먼저 앞뒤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움직이고 한 번 더 힘을 줘서 흉부까지 또 추가로 숙여줄 수 있는 거죠. 네, 보시면 이렇게 꽤 드라마틱하게 허리를 숙여주는 것이 가능하고요. 뒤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코어 내부 디테일이 노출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흉부에서 좌우가 네, 타이트하지만 가능, 회전도 가능하고요. 회전은 2단으로 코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회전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둘을 응용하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허리를 꺾어주는 것이 가능하죠. 다음 사이드 스커트는요, 연결 부위에서 들어줄 수 있고요. 여기는 볼 조인트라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또 기본적으로 조인트에서 좌우 움직일 수 있지만은 올리고 여기서 안쪽을 자세히 보시면은 안쪽에 접을 수 있는 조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 파츠를 다시 한번 접어주는 것이 가능하고, 그리고 각각에 달린 조인트를 응용해서 아래에서 크게 접어주기, 옆에서 추가 폴딩 등을 해줄 수 있고요. 응용해서 이렇게 들어올리거나 하는 비주얼도 가능은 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프론트 파츠 쪽도 여기도 스커트인가? 아무튼 살짝 위로 들어주기, 내려주기 해줄 수 있고요. 리어 스커트는 또 이렇게 해서 안쪽에 축을 이용해서 크게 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스커트 최대한 피해서 다리는 옆으로 쭉 해서 거의 90도 가깝게 올려줄 수 있고요. 앞으로 움직임은 쭉 해서 기본적으로 90도 움직임 가능해 안쪽에 스윙축을 활용하면 이만큼 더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확실히 더 올라가죠? 허벅지 회전 가능에다가 무릎의 가동은요, 굽히면 오. 네, 종아리에서 먼저 움직이면서 무릎 장식이 연동 쭉 당겨지면서 움직이는데 종아리 아무도 살짝 열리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네, 이 허벅지가 앞으로 슬라이드 당겨지면서 한 번 더 굽혀지는 이 기믹. 그래서 다리의 무릎은 이렇게 굽혀줄 수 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보면은 이렇게 쭉 해서 꽤 매력적인 무릎의 연동 기믹을 보여주고 있고요. 발목 아머는 앞뒤가 별개입니다. 앞부분 들어주기, 좌우의 스윙 가능하고요. 뒷부분은 위아래로 스윙 가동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 발 앞뒤 움직임에 발목의 스윙, 각도는 이 정도까지 가능하고 좌우 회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백팩의 조인트는 이 연결 부위들에서 회전, 홀딩, 뻑뻑하게 회전, 홀딩, 마지막 스윙 가동에 위아래 회전까지 움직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건포드에 전개 기믹이 있습니다. 이걸 뒤로 밀면 네, 이렇게 안쪽에 포구가 앞으로 확장이 되는 거고요. 이 아래를 밑으로 슬라이드 해서도 전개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요, 모쇼스러운 뻑뻑함과 안정감 플러스 늘씬한 체형으로 팔과 다리에서 가동률이 매우 훌륭합니다. 코어도 정말 훌륭해서 이런 부분들을 만지다 보면은 더 가동률 좋았던 에바 피규어들이 생각나기도 하고요. 근데 다만 뭔가 접지가 살짝, 아니 나쁘진 않은데 다른 모쇼 제품들에 비하면 살짝 불안한 점도 에바스럽다. 네, 액세서리 보겠습니다. 활, 이 후예는 활캐인 만큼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는 무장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본체보다 더 화사한 색감, 붉은 파츠의 비중이 더 높습니다. 이런 활대에다가 이쪽으로 빛의 화살이 나가는 건가? 이 모습은 기본 형태고요. 여기서 붉은 파츠를 당겨서 락을 풀어준 다음에 이쪽을 쭉 눌려서 길이를 확장해 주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활 앞부분에서 이렇게 또 당겨서 확장. 아이고, 다시 끼우면 된다. 반대쪽도 락 풀고 길이를 확장해주고요. 앞부분까지 확장 해주고 보면은 활대를 또 이런 식으로 가동해 줄 수 있습니다. 뭔가 별도 비행체 같은데? 그리고 손잡이 부분의 연결 부위를 풀어서 이쪽으로 활을 잡아줄 수 있죠. 또 이펙트 파츠들, 일단 이 활에 끼워주는 이펙트 파츠, 적당히 진하게 노란 클리어 파츠에다가요, 약간 각진 연출과 화살촉, 발사되는 부분의 연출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또 여기 작은 연출 파츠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이건 건포드용이고요. 날카로운 화살촉 인상에다가 역시 전류처럼 파치직 파치직 이펙트가 함께 연출하고 있고, 두 개가 들어있어서 각각 끼워주면 됩니다. 또 건포드 부유 연출을 위해서 이렇게 추진체 이펙트 파츠가 추가로 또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건포드 아래쪽으로 장착해주면 되죠. 네, 그러면은 모쇼 왕자영요 콜라보 2탄 후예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총평 가겠습니다. 위키 위키.
자, 언제나의 모쇼 퀄리티를 조금은 부담 없는 사이즈와 더더 부담 덜한 가격으로 즐기는 모쇼 타걸 시리즈입니다. 인데 조금씩 조금씩 살짝 커져가는 인상도 있어요. 가격도 조금씩 조금씩 오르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여전히 가성비인 것은 맞고, 아마도 원작을 잘 아시는 분들께는 지난 손오공 이상으로 원작을 잘 재현한 모습이 인상 깊을 제품입니다만 국내에 많이 계시진 않겠죠. 아무튼 늘씬한 체형임에도 인상적인 무기와 무장의 구성, 무기질 인상의 헤드와 독특한 헤어, 스커트 연출까지 해서요. 오리지널 로봇으로 봐도 충분히 그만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동률은 모쇼 제품 중에서도 상급 수준이고 언제나 기본을 해주는 모쇼답게 크게 모난 곳이 없이 즐길 수 있었는 데다가요. 비록 중국 신화 속 캐릭터가 오리지널이긴 하지만은 이 스킨 버전은 외모에서 딱히 중국향이 없기 때문에 손오공보다 좀 더 대중적으로 즐길 만한 부분도 좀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다만 모쇼를 많이 접해본 분들이라면요, 언제나의 모쇼라는 점이 안정적이지만 조금은 식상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나저나 모쇼님 역해라니까요. 뭐하는 거예요? 제 최종 점수는 10점 만점에 8.9점입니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